내리쬐는 햇살, 떠들썩한 아이들, 팔랑이는 잎들과 그 사이로 스쳐 지나가는 바람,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왔던 행복한 순간들, 이것은 긴 세월 보이지 않는 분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소중한 일상입니다. 그 많은 분들 중 나라를 지키는 일에 헌신한 제대군인. 이제 당신이 온전히 누릴 차례입니다.
아들 면접 잘 보고 와.
네, 엄마 잘 다녀올게요.
당신은 보이지 않았던 우리의 영웅이니까요. 과거부터 지금까지 모든 제대군인의 헌신이 마땅히 빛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대로 빛날 차례. 리스펙 제대군인. 국가를 위해 헌신한 당신 제대로 응원합니다.